십이월 이십삼일 증시 마감, 지수는 멀쩡한데 체감은 최악인 날. 코스피 지수는 보합이었지만 체감은 하락장이었습니다. 지수는 버텼지만 돈은 조선으로만 쏠린 섹터 주도장이었습니다. 코스피는 약 사천백십오 포인트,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약 구백십구 포인트, 마이너스 일 점 영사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조선이었죠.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중심으로 조선기자재까지 같이 붙었습니다. 이건 단기 테마가 아니라 수주, 환율, 실적을 같이 보는 산업 흐름입니다. 반대로 기대가 먼저 달렸던 우주, 항공은 크게 밀렸습니다. 민간 우주 발사체 실패 이슈까지 겹치면서 오늘 시장은 꿈보다 현실을 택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차트보다 장 흐름이 먼저인 날이었습니다. 눌림은 없고 반등은 짧고 돈은 섹터 단위로만 이동했습니다. 오늘 장은 실력 싸움이 아닙니다. 지금 시장은 단타보다 방향을 보는 사람에게 유리한 구간입니다. 마감 시황 매일 간단하게 정리받고 싶다면 지금 좋아요 누르고 구독해주세요. 자세한 분석은 푸콘 다니맘 인사이트에서. 본 콘텐츠는 개인 의견이며 특정 종목의 매수 매도를 권유하지 않습니다.